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토요일이에요. 자, 눈이 많이 왔어요. 우리 레이 양은 지금 이제 눈사람을 만들고 있어요.
눈오리. 안 돼, 잘.
예, 옛날에는 눈을 그냥 이렇게 굴러서 어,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요즘은 어떻게 만들어요?
응, 그 틀로.
한번 해보세요.
근데 잘 안 돼.
지금 오리 만들고 있죠?
응. 잘 돼야 되는데.
잘 될까?
잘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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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. 오, 갈, 오. <laughs> 어떻게 해야 잘 될까?
그러게.
음.
아! <laughs>
<laughs> 자, 저쪽에 밖에 있는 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오! <laughs>
눈을 많이 해보자.
꽉 눌러야 되나?
응, 그럴 것 같은.
자, 여기는
한 번 더.
가을에 꽃이 있던 자리에 지금, 어, 눈꽃이 피었어요.
응. <laughs>
<laughs>
아, 제발.
아, 이렇게 하면 어떨까? 그, 저, 그 플라스틱에다가 물을 살짝 뿌리는 거야. 그러면은 플라스틱에, 음, 그, 저, 뭐야, 이게, 어, 눈이 안 붙으니까 만들어지지 않을까?
그건 녹잖아, 근데. 달콤한 나 스노우맨들 만들래.
<laughs> 어, 지난번에 코로나 때문에 스키장 못 갔는데 지금 스키복 입고 여기서 굴르는 거야? 와!
응.
<laughs>
레이야, 이거 하려면 눈이 너무 많이 필요해.
응? 그치? 어떻게 일어나지? 여기를 딱 잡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. 됐다! <laughs> 난 모자 때문에 얼굴 못 만들었으니까 얼굴 만들어줘야지.
<laughs>
아, 저쪽 가세요.
스노우맨들! <laughs> 너무 많이 일어났네.
자, 그건 이제 눈사람이야?
응.
응.
뭐야, 오빠 어디 갔다 왔어?
눈이 잘 안 뭉쳐진다.
레이야, 밖에서 멈춰. 밖에서 엄청 많아.
밖에 눈이 엄청 많대.
그렇네.
와,
여기가
와.
여기 위에다 우리 올려놓은 거.
자.
아, 모르겠다.
<laughs> 아니, 거기서 더.
더 많이 뭉쳐야 돼. 아, 그리고 너무 더러운 적이야. 그러니까.
아, 눈 완전 예뻐. 어떡해.
아예 완전 많이 쌓이는 지역 같은 데는
엄마, 얼었어.
레이야, 우리 레이 양 생일 선물 하늘에서 줬네?
응.
아. <laughs> 기분이 좋아?
케이크 타는 것 같아.
아, 올해는 스키, 스케이트장도 못 가고 스키장도 못 가고.
이게 안 뭉쳐져, 눈이.
할머니는 너무 추워. 들어갈게.